이건 또 맨, 맨 뒤에 가야 찍혀. 앞에 가면 안 찍혀. 그래? 뒤에서 찍잖아. 자, 오늘 뭐 잡으러 오셨어요?
삼치 고등어 잡으러 왔습니다.
삼치 고등어요?
네.
잡을 수 있으세요?
그럼요. 잡고 말겠습니다. 화이팅!
뭐 잡으러 오셨어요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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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잡으랬지? 몰라요. 고기가 없어요. <laughs>
자연식 좌대의 매력이 뭘까요?
뭘, 멀미만 해요.
멀미요? 네. 오늘 좀 조과가 어떻게 되세요?
조가요? 뭐 아직 뭐 만조 전이니까 뭐 좀 기다려 봐야죠.
네, 알겠습니다.
네.
한번 이따가 아홉 시 반에 날물이 시작되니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네네네.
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
화이팅!
자, 일 호 삼치가 올라왔습니다. 네. 손맛이 어떠셨어요?
아, 막 쫙쫙 끌고 가요.
아, 미끼는 뭐 사용하셨나요?
아, 미끼 안 달았어요. 그냥
아, 이게 저 카드채비 사용하신 거예요?
네, 여기 보시, 보시면 아시잖아요.
자, 삼치 한 번만 보여주세요. 야, 축하드립니다. 자, 지금 찌채비를 활용해서 숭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대물 숭어들이 지금 표층에서 떠다니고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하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
공기 한번 먹여야 되겠다. 잠깐 기다려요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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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니, 늦지 마, 늦지 마, 늦지 마, 늦지 마. 올라온다, 올라오, 올라오. 됐어, 됐어, 넣어, 넣어, 넣어.
어우, 무거워. 오.
조심, 조심.
숭어 잡아요.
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살만 하나 갖다 넣고요. 자, 오징어를 아까 설명했잖아. 오징어를요, 좁쌀만하게 써요.
좁쌀만하게.
어, 지금 여기 보시면, 보시면 오징어 미끼 남아있는 거 있을 거예요.
예, 예, 예.
그렇게 써가지고 찌를 때 무겁게 쓰고 우럭채비를 이거 이 우럭채비를 교체해서 달아놓은.
지금 오징어 채비 물은 거예요?
오징어 물은 거예요, 오징어.
자, 오늘 삼치 낚시를 위한 밑밥입니다. 제가 크릴새우랑 <laughs> 파우더, 감성돔 천하를 넣어서 어, 믹스를 해서 지금 밑밥을 만들었는데요. 네, 지금부터 밑밥을 본격적으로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어, 삼치들이 들어오면은 어, 순식간에 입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 물이 죽었네. 물이 죽었어요, 흐름이.
여기?
아니요.
여기?
자, 요쪽에 계속해서 밑밥을 한번 투척해 보겠습니다.
여기 있네.
이 삼치가 몰려오면은 순식간에 잡을 수 있거든요. 떼를 지어서 다니기 때문에 한번 열심히 낚시해 보겠습니다. 어, 대박! 어디서 왔어?
미끼 안 달았어.
빨리 가야지 그럼.
야, 이거 고패질 안, 고패질 안 하니까 안 문다. 고패질, 고패질 해야 된다.
고패질 해줘야 돼. 아들!
맥주 사갖고 왔어요. 맥주 드세요.
당근 봐봐. 당근 내가 이쁘게 잘랐잖아. 아이씨, 그런 짓을 다 하네.
웜을 껴야 되는데. 아.
그럼 볼락이다. 아, 그네.
크긴냐 개뿔. 쥐꼬리만한 거. 아야 아파라, 아야 아파라 임마. 야야 가라 씨.
아까 입질 왔는데 다고 하신 게 그렇게 얘기하신 것 같아요.
생미끼 껴요.
저, 저였어요.
어.
입질 왔을 때 바로 쳤어야 되는 거죠.
웜으로는 안 돼 지금.
민감하니까 애들이 한번 물었다가 패했다가 그 다음에 또
생미끼인데 안 물어.
아, 생미끼라고요?
입질 안 해.
어. 처음 물었을 때 쳤어요.
예, 딱 한 번 물었, 딱 한 번 쳤다가 안, 근데 움직이는 거에 반응하잖아요. 네. 다시 또 내려와요. 그러면 또 와서 금방 넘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.
아씨, 미치겠네. 이런 거만 잡혀.
설명차는 있네.
어?
두 마리.
아, 채비 바꿔야 되겠다.
이것도 방생해야 돼. 너무.
한 뼘 넘어가야 돼. 무조건 한 뼘. 자기 손 한 뼘.
아야야야, 아파 아파 아파. 날 세운 것 봐. 엄청 민감한가 보네.
요즘처럼 입질이 민감할 때는 살짝 살짝 고패시 해줘가지고 입질 들어오면 그냥 한번 물었을 때 확 빼버려야지. 애들이 지금 먹이 활동 많이 안 해요. 뜨거워서.
나 두 마리 잡았어 일단. 어?
어, 두 마리.
방생했지만 기록에 남겨야지.
저 말을 사고 뭐 하나 여러분들 오늘 말고.
벌써 우럭 사이즈 되면은 쿡쿡 쳐봤지.
그러네.
약간 사이즈가 작아. 어, 이거 얘는 좀 크다. 얘는 좀 사이즈가 돼. 방생 안 해도 될 것 같아.
힘 좀 쓰나?
응?
힘 좀 써?
그나마 조금 내가 잡았던 거에서 그나마 조금.
딱 두 점 나오겠네, 앞뒤로.
하하하하하. 세 번째 만에 성공. 우럭이죠, 우럭.
생명체가 있긴 있구나.
이게 고패질 할 때 위로 싹 들어줄 때 그때 딱 입질 와요. 돌 속에 숨어 있다가. 어디다 넣지?
어, 크다!
어우, 사이즈 좋아. 괜찮아, 괜찮아.
크다, 어우.
여기, 여기. 여기.
어, 아, 그거 퍼야 되는구나.
물 안 넣으면 금방 죽어요.
그거, 어, 거기 넣고
어우, 나 장갑을 안 껴.
아니야, 입에 넣으면 돼, 입에 넣어, 입에 넣어, 입으로 손 넣어.
입에 넣으면 돼.
무릎은 괜찮아. 등만 안 막아주면 돼. 등만 막아주면 돼.
여기 있어, 고기가.
어, 생명체가 있어. 어우, 아파. 오케이. 짝딱. 아닌가?
여기, 여기다, 여기다 물 넣어.
쳤나 또?
두레박 없나?
저기, 저기, 뒤에.
쳤냐, 에러기냐, 쳤네.
자, 걷어보세요. 방금 나왔던 자리 한 번 더 들어.
어허.
어이, 올리면서 걸렸어.
그치? 역시.
상당히 줄이야.
치는 많이 나오고.
오, 큰 거 잡았는데.
뭐야? 아니야, 입질도 없었어.
입질 없었다고?
어. 그냥 못 꼈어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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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어인가?
낚시를 되긴 한다.
광어인가? 뭐야?
우럭 맞네.
어씨, 입질, 아니, 존나 어이없네, 진짜. 아, 아니, 입질.